난소암 수술 후 좋은 음식. 난소는 여성 생식기관 중 하나이며 필수 작업을 수행하는 데 중요합니다. 이는 여성의 성장과 발달, 생식력 유지, 호르몬 조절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에 관여합니다. 난소는 여성의 생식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난포는 여성 생식세포인 난자를 생성하는 난소에 위치한 작은 공간입니다. 매 월경 주기마다 하나의 난포가 성숙하여 난자를 배출하는데 이를 배란이라고 합니다. 배란은 임신 과정에 매우 중요하며 난소의 일반적인 기능은 생식력을 유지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. 이번에는 난소암 수술 후 좋은 음식 알아보겠습니다. 난소는 여성의 호르몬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난소암은 난소에서 유래한 암의 한 형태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고 조기에 발견하지 않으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호르몬은 월경 주기, 유방 발달, 체지방 분포, 뼈 건강 등 여성과 관련된 대부분의 생리적 변화를 조절합니다. 난소암의 가장 초기 증상 중 하나는 복통이나 불편함입니다. 이 통증은 복부 어느 곳에나 나타날 수 있으며 만성적이거나 지속되는 경우 고려해야 합니다. 일부 여성의 경우 암으로 인해 난소 기능이 저하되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. 난소암은 소화 시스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소화불량, 구토, 팽만감, 변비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난소암의 다른 사례는 월경 기간을 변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만약 폐경이 늦어지면 난소암 발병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출산, 임신, 경구피임약 등 폐경을 늦추는 요인들은 난소암 발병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. 흡연, 비만, 환경오염과 같은 다른 환경적 요인도 난소암 발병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예방과 회복을 위해서는 이러한 원인을 개선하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난소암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려면 건강한 식단과 영양가 있는 영양소 섭취가 중요합니다. 만성염증은 난소암 발병과 관련될 수 있으므로 항염증 성분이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예를 들어 생강, 마늘, 파슬리, 고추에는 항염증 성분이 있습니다. 난소암 회복에 있어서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. 비타민 C, E, A, 칼슘, 마그네슘 및 아연은 면역 기능의 증가를 촉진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과일, 채소, 견과류, 우유 및 유제품, 해조류 등은 난소암 수술로 인한 피해를 줄이는 대표적인 난소암 수술 후 좋은 음식입니다.
버섯에 함유된 다양한 영양성분 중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촉진하고 항체 생산을 증가시키며 자연살해세포의 활동을 강화시킵니다. 이는 난소암과 같은 암세포에 대한 면역 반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암세포의 증식을 감소시키고 암세포의 분열을 감소시키며 종양의 성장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베타글루칸은 면역체계의 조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면역 반응을 조절하여 과잉 면역 행동을 예방하고 면역 강화와 면역 억제의 비율을 유지합니다. 지금까지 소개한 난소암 수술 후 좋은 음식 통해서 건강한 식습관을 관리해보세요.